이준영 선생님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네, 볼 리프팅부터 블레이드에 볼을 올려놓고 준비되시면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두 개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성공하셨습니다. 다음은 종합 드리블. 드리블. 자, 숏 드리블과 롱 드리블, 터닝 드리블까지 마치시고 도착 라인에 도착하는 시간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시면 저희가 시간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삼 점 육이 초. 다음은 포핸드 패스. 네, 빨간색 콘, 주황색 콘, 빨간색, 주황색, 빨간색 콘 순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. 노란색 라인 밖으로 몸이 나가지 않도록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준비되시면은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, 셋, 셋. 네, 세 개 성공하셨습니다. 다음은 패스 리시브.
패스 리시브는 삼십, 오십, 칠십 퍼센트의 속도로 포핸드 패스부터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백핸드 패스 두 개, 백핸드로 받고 다시 주는 연습, 아, 주는 패스. 그 다음에 발로 한번 볼을 잡고, 네, 주는, 네, 패스. 그리고 원터치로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틀어서 포핸드와 백핸드 한 번씩 틀어서 패스를 진행하고요. 다음은 공중볼을 드리면은 몸으로 트래핑을 해서 잡아서 공중 패스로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십, 한 번 더. 자, 이번에 오십, 한 번 더. 자, 이번엔 칠십. 제가 한 손으로 해가지고 조금 정확도가 떨어집니다. 네. 자, 다음은 백핸드. 백핸드로 잡고, 네, 백핸드로 패스 한 번 더. 자, 이번에는 발로 볼을 트래핑하고 패스. 네. 자, 이번에는 원터치 방향전환 포핸드. 자, 이번에 백핸드. 네, 다음은 공중 패스. 한 번 더. 한 번 더. 네, 다음은 슈팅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슈팅은 리스터 슈팅 다섯 개 준비되시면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성공. 다음은 드래그 슈팅. 이것도 라인 밖으로 몸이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슈팅 두 가지는 슈팅 후 볼이 바운드 되지 않고 골대 그물에 맞아야만 득점으로 인정이 되겠습니다. 자, 끝나셨으면 이제 수험표 명찰을 폐용하시고 인사와 함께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제 핸드폰. <laughs> 핸드폰. 마지막 이제 핸드폰, 반납하신 핸드폰 수령하여 네, 집으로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.